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제이 제이덕후 이분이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주 골치 아픈 녀석이 나왔습니다. 그란디스타 트라팔가 로우. 제 거 리뷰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란디스타라는 회사는 무조건 사야 됩니다. 무조건. 왜냐? 너무 잘 만들어요. 너무 이쁘게 너무 잘 만듭니다. 가격 대비 이 정도는 정말 너무 잘 만들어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굉장히 제이스러운 제품입니다. 왜냐면 파츠 구성이 엄청 많거든요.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 아트를 보면서 살펴보는 것보다는 역시 뜯어서 보이는 게 더 좋겠죠. 한번 빨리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박스 아트는 뭐 대충 한번 쑥, 쑥, 대충 쓱 보시고 얼른 뜯어서 구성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. 네, 구성품은 살펴보면 야, 진짜 <laughs> 엄청 많죠? 보시면은 이제 몸통과 하체, 다리가 아주 길게 잘 나왔고요. 그리고 헤드가 두 개입니다. 이거 주먹밥을 먹고 있는 헤드랑 그냥 평범한 노멀적인 헤드, 그리고 주먹밥을 들고 있는 손과 안 들고 있는 손, 그리고 모자를 쓰고 있는 것과 모자를 안 쓰고 있는 것, 그리고 아주 긴 칼, 이렇게 아주 많은 파츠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한번 하나하나 만들어 보면서 함께 선택해 보시죠. 네, 우선은 노멀한 헤드랑 뭐 그냥 평범한 손을 한번 껴봤습니다. 가장 일반적인 모델로 나왔을 때의 모습입니다. 칼이 살짝 휘었는데 저 칼이 휜 거는 드라이기로 어느 정도 열을 가한 다음에 다시 모양을 잡아주면 되고요. 야, 진짜 전체적으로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? 헤드가 우선 정말 너무 깔끔하고요. 그리고 뭐 손의 문신 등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청바지도 아주 색감이 이쁩니다. 그리고 구두까지 진짜 광이 날 정도로 정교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네, 자 그리고 이어서 주먹밥을 먹고 있는 로우인데요. 야, 주먹밥 디테일도 진짜 좋은 게 안에 명란도 들어있어요. 명란인지 뭔지는 사실 솔직히 모르겠지만 이 안에 내용물도 들어있는 게 보이고요. 그리고 표정 또한 너무 리얼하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. 손 각도도 자연스러운 거 보면은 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라는, 교체 파츠도 교체를 하고 나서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. 뭐 이음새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티가 안 나도록 잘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모자를 한번 씌워볼까요? 네. <laughs> 아, 모자 씌우니까 이렇게 못돼 보이지? <laughs> 모자까지. 모자가 정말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고, 뭐 트라팔가로가 모자 쓰고 나타나는 모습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나름 시그니처 심볼이 아닐까 싶은데요. 아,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.
네, 또 얼굴 파츠를 바꿔봤는데, 와, 진짜 바쁘다 바빠. 너무 많아요, 할 게. 이렇게 보시면은 이 모습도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쁘죠? 이게 <laughs> 너무 좋아서 뭐라 말씀드리기가 좀 힘드네요. 제가 리뷰를 <laughs> 되게 못합니다. 이렇게 당황스러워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 때는 또 이렇게 어렵네요. 까는 건 잘하는데. 자, 그러면은 사진으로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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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네. <laughs> 이렇게 네 가지 모습을 볼 수 있겠는데요. 여러분들도 보시고 원하는 모습으로 조합을 해서 진열을 해두면 좋을 것 같고, 여유 되시는 분들은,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4개를 사서 4개 다 이렇게 해두고 싶은데, 솔직히 4개까지는 조금 오버고, 그냥 2개 정도로, 이렇게 이거 주먹밥 먹는 거랑 안 먹는 거 이 정도로 좀 진열을 해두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네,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란디스타 루피입니다. 루피가 26cm인데 트라팔가 로우가 더 크네요. 트라팔가 로우 크기는 32cm입니다. 얘네가 만화 비율 나와줄지는 모르겠는데 로우 얼굴이 되게 작죠? <laughs> 루피 지몸이네. <laughs> 네, 트라팔가 로우 크기는 위아래로 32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더 힘내서 리뷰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고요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제이덕후의 그란디스타 트라팔가 로우 리뷰였습니다. 디테일 영상 보시면서 더 진하게 한번 살펴보세요. 안녕!